네, 안녕하십니까, 마카다입니다. 한동안 찾지 않았던 기수지역 수로를 다시 찾아왔습니다. 앞전에 여러 번 낚시를 하면서 게 입질과 또 황어, 잡어 입질 때문에 낚시가 어려운 곳인데 며칠 비가 오고 해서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며칠 안 온 사이에 지금 포인트가 수초가 많이 지금 풀도 많이 자라고 나무 이렇게 장가지들 많이 자라서 지금 이제 작업을 하고 포인트 이렇게 정리를 대충 했습니다. 오늘 포인트는 하류, 이곳 수로권 하류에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역시나 오늘 또 사용할 미끼는 미꾸라지, 그리고 제가 간밤에 채집한 뽑아온 말지렁이 미끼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간밤에 말지렁이를 좀 많이 채집을 했어요. 네. 씨알도 괜찮고, 오, 이렇게 이끼에 지금 담아 놓으니까 와, 꽉 차 있습니다. 꽉 차 있어. 얘는 죽었네. 자, 이제 말지렁이 미끼 모두 끼우고 밤낚시 준비를 이제 마쳤습니다. 조금 더 어두워지면 투척하는 걸로 하고, 조금 더 기다렸다가 이제 어두워지면서 밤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워낙 잡어가 많고 게가 많은 곳이다 보니까 굉장히 전투적으로 계속 잦은 투척과 미끼 확인, 또 채비 손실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좌측의 첫 번째 1번 때는 오늘 한번 어떻게 될지 해서 이렇게 천평 채비를 이용해서 아래 바늘까지 해서 5단 채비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어떻게 될지 상황 지켜보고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동행한 저기 동생들 포인트에 잠깐 와봤습니다. 와, 그 전날 여기서 장어가 나왔다고 하는데 한번 자리로 가서 잠깐 구경 좀 하고 오겠습니다. 자,
옆에 거 오른쪽 거.
동생들도 자리했습니다. 이제.
아니, 왼쪽 거를.
아, 우리 또 저기 이금성 프로님께서 또 채비를 또 열심히 또 하고 계시네. 이제 김악마님은 이제 시대는 갔습니다. 이제. 자, 악마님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김현성입니다.
그냥 뭐 인사만 하면 되지 뭐 이렇게 너무 디테일하게. <laughs> 아유, 어우, 이분은 뭐 파이프 막 들고 때리는데. 이제 비가 오네요, 본격적으로. 자,
똑바로 일자로 박아야지.
지금 이제 4시가 다 돼갑니다. 4시 거의 다 돼가는데, 아까 12시 넘어서 한수 장어 한 마리 나오고 지금 조용합니다. 비도 또 다시 내리고 해서 피곤하기도 하고 해서 입질도 없습니다 하고 차에 들어가서 쉬고 아침에 나와서 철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이고, 또 한 번 입질, 한 두 번, 세 번 입질 또 오지 않을까 또 미련 쓰고 계속 했는데 입질이 없습니다. 아침입니다. 아침에 이제 날이 밝았습니다. 밤새 새벽 늦게까지 진짜 열심히 낚시하면서 아마 간밤에 아마 제가 사용한 미끼, 말지렁이만 해도 한 200~300마리를 사용을 한 것 같습니다. 계속 미끼를 그 게가 잘라먹고 해서 또 목줄도 잘라 나가고 계속 그 목줄 갈아주고 미끼 교체하면서 부지런히 낚시를 했는데, 결과는 딱 한 수, 딱 한 마리의 장어를 잡았습니다.
사실 이곳이 굉장히 부지런한 낚시를 해서 또 장어를 곧잘 잡아내는 그 지인분들이 계셨기에 저도 밤새도록 열심히 한번 해봤는데, 진짜 아마 제가 낚시한 이래 가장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어를 봤으니까 만족하면서 빨리 철수를 하겠습니다. 자, 간밤에 장어 잘 살아있나 모르겠네. 오, 살아있습니다. 살아있네. 살아있어. 아, 그래도 최근에 제가 잡았던 장어 중에 씨알이 그래도 괜찮은 장어를 잡았습니다. 뭐 색깔도 좋고 사이즈도 좀 괜찮네요. 사이즈도 좋아, 이 정도면. 아, 이제 보니까 색깔이 노리끼리한 게 좋습니다. 자자자자자. 어허. 오, 힘쓰네.